네, 안녕하세요.
응?
지난 시간에 이자를 배우는데 오늘은 한글의 모음의 의자, 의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응.
의자를 배우겠습니다.
뭐 없어졌는데 뭘. 나도 오늘 모임 갔다 왔는데.
의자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상단은 거의 직선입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 언제, 언제 코로나에는 아,
그 다음에 첫머리 모양은 사십오 도 각도쯤 갔다가 이렇게 차차로 올라갔다가 삼분의 이쯤 가서 이 끝에는 약간 위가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죠.
낮에 온 사람들 많죠? 응.
요, 요 앞모양하고 앞머리와 뒤 꼬리와 요 두 모양이 아주 어렵습니다. 네, 조금 더 가까이 해주세요. <clears throat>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의자, 의자를 운필을 할 때 제일 나쁜 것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붓을 요 모양대로 이렇게 대서 그냥 쭉 이렇게 들고 가다가 끝에 가서 이렇게 모으면은 모양은 예쁘게 나오죠. 모양은 예쁘게 나오는데 다시요. 자, 다시 이렇게 대서 그대로 밀고 나가서 뒤에 가서 두껍게 해서 뒤를 살짝 돌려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 것은 편봉이 되기 때문에 붓끝이 상단을 지나갑니다. 요 모양에 이렇게 돼 있으면 붓끝이 여기로 간다 그 말이에요. 편봉입니다. 그러면 좀 더 가까이 이제 오세요. 조금 난 것, 조금 난 것은 어떻게 하느냐? 붓을 꼿꼿이 붓 손에 힘을 대서 일단 한 다음에 붓을 좀 세우세요. 세워서 그대로 밀고 나가면서 붓을 자꾸 세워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 모양이 우선 앞 모양만 다시 한번 요 정도만 해도 괜찮습니다. 처음에 그냥 푹 찍으면 안 돼요. 푹 찍으면 안 되고 붓을 손을 손에 손가락에 힘을 주고 탄탄하게 탄탄하게 예리하게 신중하게 조금만 내려와서 붓을 세웁니다. 세울 때 느낌은 이쪽 방향으로, 지금 이 방향으로 내려왔는데 이렇게 내려오되 그 다음에는 세울 때에는 이 방향으로 내렸는데 세울 때는 반대 방향으로 치켜 치밀어 올려야 돼요. 그거를 미끄러지지 않게 눌러놓고 설명합니다. 이 모양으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붓을 세울 때 치밀어 올립니다. 그리고서 붓을 점점 들면서 나가는 거죠. 다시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자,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리하게 꼿꼿이 됐습니다. 하나. 두 번째는 둘 대서 세워서 치켜 올립니다. 그럼 붓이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붓털을 바닥으로 쳐 박습니다. 꽂아요. 그러면 붓털이 벌어, 보여, 벌어지는 게 보이나요?
음.
자, 근접 촬영을 한번 해보세요. 더 바싹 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리하게 됐다가 쳐 밀면 꽂으면은 붓털이 갈 데가 없으니까 벌어져요. 벌어지는 그대로 그대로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붓을 다시 모아서 가면 되거든요. 예.
음.
허리 안 아프세요?
아니요, 안 아파요.
<laughs> 자, 그런 거예요.
음.
다시 잘, 잘 보이죠?
음.
설명이 됐어요?
네, 네, 네.
예, 설명이 됐죠? 한번 다시요. 자, 이렇게 신중하게 가서 치밀어 올려서, 치밀어 올립니다. 붓이 벌어진 걸 가지고 자연히 넘어가면 넘겨버립니다.
음.
넘겨버리면은 붓털이 획의 정중앙으로 모아지게 됩니다. 이게 중봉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찍어서 문지르고 가는 거하고는 다르죠. 그렇죠?
음, 음.
이런 거는 아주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습관 잘못 들으면 이게 평생 가요. 자, 다시 갑니다. 앞부분만 한 번 더 합니다. 예리하게 갔다가 꼿꼿이 붓털을 펴서 세웁니다. 그러면서 다 바닥으로 꽂아요. 그럼 벌어졌죠? 자연히 벌어지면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서 붓털을 세우면서 모아줍니다. 자, 삼분의 이쯤 가서 탁 섰어요. 그 다음 방향. 그 다음에는 쓴 상태에서 강하게 붓을 세워서 붓을 꺾습니다. 꺾어서 올라갔다가 그대로 세워요. 그러면 약간 두꺼워지는데, 두꺼워졌는데 그대로 넘겨서 다시 세워서 모아서 쓰면 됩니다.
그게 어렵네요.
뒷부분이 어려워요. 한자에서는 이 앞부분 한자하고 비슷한데 뒷부분은 한자보다 어렵습니다. 참고로 한자는 이렇게 돼요. 여기 갔다가 세워서 여기까지는 같은데 한자는 위로 갔다가 세워서 내려서 탁 쓰면 그냥 끝나요. 이런 모양이면 되는데 한글에서는 이 모양이 좀, 좀 우스갯소리 비슷한 닭뼈다기 먹고 난 끝에 그 뼈다귀처럼 그렇게 관절 그 모양처럼 되는데 한번 써볼게 보세요. 자, 강하게 세웁니다. 자, 영차 세우고 나갑니다. 위로 꺾어서 세워서 넘겨서 다시 씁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렵죠? 한 번 더. 자, 보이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로 강하게 꺾어서 다시 붓끝을 세워서 모읍니다. 뒷부분 설명합니다. 자, 뒷부분. 앞부분은 그 정도 설명으로 된 것 같아요. 근데 뒷부분은 아자에서 여기서 같이 동시에 두 가지 학습을 합니다. 아자에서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붓끝이 모아졌어요. 여기서 점을 찍으면은 이것이 아자입니다. 요 점 찍는 부분과 한글의 이 뒷부분하고가 요것이 동일한 거예요. 같습니다. 같아요. 아이들 그러잖아요. same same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아자에서 이 모음 아자에서 이 점 찍는 방법이 어렵습니다. 그 점 찍는 방법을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뒷것과 의모음의 뒷부분과, 뒷부분과 연결해서 설명합니다. 자, 점입니다. 그냥 푹 찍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누르면 붓이 다 부서진 거 보이나요? 야, 이게 다 부서진 거. 이게 부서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런 붓을 갖다가, 부서진 붓을 갖다가 죽은 붓이라고 그래요. 자, 어떻게 하느냐? 점을 이렇게 하지 말고 역시 예리하게 강하게 약간 상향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가 수평이면 이 점 찍는 것이 이 선보다 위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서요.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하나, 하나, 둘, 두 동작이거든요. 그런데 선, 직선이 있다면은 하나, 둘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이 선 위로 올라갔다가 세워서 내려왔을 때 이 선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찍은 모양을 보면 아랫면은, 아랫면은 직선이 가깝고 윗면만 동그라요. 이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의자만 잘 쓰시면은 한글의 뭐 절반을 거의 다 쓰시는 거예요. 다. 하나, 강하게 위쪽으로 붓을 꺾습니다. 그러면 세웁니다. 탕 서요. 그리면서 쓰면서 두 번째 면을 바꿔서 딱 쓰면은 두 번 동작이기 때문에 하나, 둘 꺾어지니까 이런 모양이 생기죠. 이거를 차차로, 요 모양을 차차로 직선이 되도록 연습하시면 돼요. 두 번에 하나, 자, 면 바꿔서 뒤집었습니다. 둘, 아까보다 좀 직선에 가깝죠? 그래요?
네.
네. 하나 세워서 뒤집어서 다시 세워서 붓끝을 만들었어요. 거의 없어졌죠? 음. 자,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그냥 뒤집지 못하시면 세웠다가 그냥 엎기만 해서 붓끝을 모으세요. 하나, 세웠다가 엎어서 붓끝을 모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럼 여기는 직선, 아래는 직선. 하나, 세워서 이렇게 모읍니다. 한 번 더요. 이렇게 위쪽으로 해서 붓을 꺾어서 올라갔다가 탕 세우면서 두꺼워진 차로 아래로 마무리 시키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하나 더, 하나, 땅 세워서 이렇게 둘 탁 쓰면 됩니다. 이제 이런 방법으로 의자 뒷모양이 나와요. 자, 요거 하시면은, 자, 앞모양 세웠어요. 넘어갔습니다. 중봉으로 가요. 꼿꼿이 붓끝을 모아가다가 위로 강하게 올라가서 탁 쓰면서 마무리할 때 꼿꼿이 세워서 쓰면 됩니다. 아까 점보다 이게 쉬워요. 왜냐하면은 점은 밑면이 수평이 돼야 되지만 의자의 끝부분 약간 들어가도 좋거든요. 그렇죠? 훨씬 쉬운 거예요. 다시 갑니다. 의자. 자, 보이나요? 더 가까이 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모아서 딱 떼면은 붓이 이렇게 모아져 있으면 됩니다. 두 번만 더 쓰고 끝낼게요. 자, 세우고 붓끝 모아가다가 상향으로 붓 꺾어서 세워서 반대쪽으로 넘겨서 붓끝을 모으면 끝납니다. 한 번 더 강하게 치켜 올려서 반대 벌어진 붓을 넓혀진 붓을 가지고 쭉 나가다가 조금 강하게 꺾어가면서 점점 가다가 완전히 꺾어서 세워서 뒤로 넘깁니다.
예. 서예학원 나왔어요.
딱 서서 붓을 모으면 끝납니다.
왜 몰랐어,
잘 보셨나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